안녕하세요. 한결국어학원에서 한영고를 담당하고 있는 김혜란 선생님입니다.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 한영고를 배정받은 학생 여러분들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이제 한영고 입학을 앞두고 한영고 국어는 어떻고 그다음에 한영고 내신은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고민도 좀 많으실 텐데요. 이 설명회를 통해서 한영고의 특성은 어떻고 한영고의 내신 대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향성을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설명회 시작에 앞서서 지금 올해부터는 이천이십이 년 국어과 개정 교육과정이 변화됩니다. 지금. 그래서 이천이십오, 이천십오 년 개정에서 이천이십이 년 개정으로 바뀌는데요. 기본적으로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이 있었는데 선택 과목이 한 과목이 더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융합 선택이라고 하나 해서 하나 들어가는데 어, 중요한 건 저기 아래 부분이거든요. 예전에는 공통 일반 선택은 구 등급제였고 이것만 상대평가였습니다. 그리고 진로 선택에 해당하는 거는 성취제 평가였습니다. 성취평가라는 거는 흔히 말하는 절대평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습의 부담감이 좀 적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 개정에서는 모든 과목이 상대평가제입니다. 오 등급 상대평가제이기 때문에 학습에 대한 부담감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진로 선택도 이제 성취제가 아니라 상대평가제가 됐고요. 그다음에 융합 선택도 상대평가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과목들에게 전부 다 상대평가제이기 때문에 등급 안에 들어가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교 학점제가 운영이 될 겁니다. 이천이십 올해부터는 지금. 그래서 고교 학점제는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다음에 이제 평가 내용입니다. 예전에는 지식 암기 위주의 평가였다면 이제 사고력, 문제 해결력 평가로 넘어가겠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천십오 년에도 그렇게 평가를 한다고 했으니까 그저 이건 그렇게 크게 변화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평가 방식이거든요. 평가 방식이 오지선다형 중심에서 논서술형 평가 중심으로 좀 바꿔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아마 논서술형 평가 문제는 조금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고교학점제입니다. 고교학점제는 학생들이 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그다음에 자기가 학점을 취득해서 졸업하는 제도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학점제라고 해서 예전에는 그냥 우리가 어, 수업 일수만 맞추면 고등학교가 졸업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한 삼 학년 동안, 고교 삼 학년 동안 백구십이 학점이라는 학점을 취득하지 못하면 졸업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백구십이 학점 중에서도 교과는 백칠십사 학점이고요. 그다음에 창의적 체험활동은 십팔 학점 이상을 취득해야 됩니다. 그럼 고교 학점의 특징이 뭐냐? 세 가지로 분류를 해보자면, 첫째, 전 과목이 학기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학기제가 보다는 대체적으로 학년제 단위로 운영을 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이번에 개정에서는 학생이 학기 단위로 과목을 전부 다 학기제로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 내신이 오 등급제입니다. 아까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선택 과목까지도 전부 다 뭐가 되냐면 등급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내신 부담은 증가할 수밖에 없겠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특이하게 이제 사십 점 미만일 때는 학점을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십 점 이상이 돼야 학점을 인정하고요. 사십 점 미만이면은 미취득이 됩니다. 그럼 미취득이 되면 어떻게 하냐? 매학기 미도달 학생들을 예방과 관리를 학교에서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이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약간 선생님들이 고민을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겠죠. 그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 국어과 개정 교육과정에서 이제 오 등급제, 등급제가 오 등급으로 바뀝니다. 어, 등급이 오 등급으로 되면서 일 등급이 폭이 늘어났죠. 예전에 보면은 일 등급은 사 퍼센트까지, 이 등급은 십일 퍼센트까지인데 일 등급이 이제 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이 등급도 이제 일 퍼센트 안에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일 등급의 진입장벽은 굉장히 낮아진 거죠. 낮아졌지만 이게 좀 좋아할 만한 사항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 일 등급이 이제 십 퍼센트까지 들어갔다라는 거는 첫 번째를 보면 이 전교에서 만약에 이백 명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전교 일 등에서 몇 등까지냐면 이십 등까지가 전부 다 일 등급이 되는 겁니다. 예전에는 일 등급이 이백 명 있으면 팔 등까지밖에 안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십 명까지면 일 등이냐 이십 등이냐 얘네들은 분명히 실력차가 있고 그 다음에 아이들의 능력차가 있는데 이거를 그냥 싸잡아서 일 등급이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자면 객관적인 변별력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수능은 현행 구 등급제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변별력 확보 차원에서 내신보다는 수능의 영향력이 확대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등급이 예전에는 구 등급제였는데 지금은 오 등급제로 그 폭이 좁아졌습니다. 좁아지다 보니까 중위권 학생들의 치열하게 등급이 이, 삼 등급 무조건 맞아야 되거든요. 최소한 이 등급은 맞아야 되니까 중등급 학생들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 이제 대학교 입학 개편안인데요. 어, 현행은 이제 이 개정된 교육과정을 수능에 이제 대입을 하자면 현행에서는 국어는 공통으로 독서와 문학을 했고요. 선택이 화법과 작문과 언어와 매체는 선택 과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팔 년 지금 고일 학생들이 대학에 갈 때는요. 화법과 언어, 독서와 작문, 문학을 전부 다 같이 공통 과목으로 묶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 좀 유념해 보셔야 될 게 예전에는 언어와 매체는 선택 과목이었어요. 그래서 화법과 작문을 선택하면 언어와 매체를 안 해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 여기 보면 언어, 화법과 언어 할 때 언어가 문법이거든요. 지금 화, 문법도 무조건 공통으로 해가, 해서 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문법에 대한 부담감은 좀 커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학년 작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한영고 내신의 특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시험 범위가 좀 많습니다. 어, 고일도 많고요. 고이 올라가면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고, 그러니까 한영고는 교과서를 시작으로 해서 부교재가 무조건 들어갑니다. 근데 부교재는 해마다 좀 달라지는 경향인데 작년 같은 경우는 올림포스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일부 모의고사 문학 파트만 갖다 씁니다. 그런데 좀 그래도 광문고보단 좀 낫다고 하는 게 뭐냐면은 모든 시험 범위를 제시를 해주십니다. 여기 여기 시험 범위에 들어갈 거야 이렇게 제시를 해주기 때문에 그래도 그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다 공부를 해오고 분석을 해온다면 좋은 점수가 충분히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험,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이 한영고 같은 경우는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양이 많지만 그 내용, 많은 내용들을 아주 꼼꼼하게 완벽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가야 됩니다. 왜냐면 이 한영고의 특징이 또 보면 우리가 한국사 같은 데 보면은 저기 끝자락에 아주 작게 나오는 그런 예문들, 이거, 이걸 굳이 안 봐도 되지 않을까 넘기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한영고는 국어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낼 때가 있어요. 가끔 보면 서술형으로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넘어가야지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모든 시험범위에 해당하는 파트에 해당하는 부분들은 아주 꼼꼼하게 분석하는 게 필요합니다. 분석하고 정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암기가 필요한 부분은 반드시 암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같으면 뭐 유추의 정의가 뭐냐 이렇게 쓰는 문제가 재작년에도 시험 문제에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지금. 그래서 교과 그리고 그러다 보고 교과서의 필기도 중요합니다. 선생님들이 이제 여러분이 계시는데 교과서의 필기를 볼 때 어떤 선생님은 가르쳐 주시고 어떤 분은 안 가르쳐 주는 학교가 반이 있어요. 이제 선생님들이 한 두세 분이 들어가시는데 반별로. 그러면은 어떻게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교과서 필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필기들을 반들이 다르게 조성이 되면 모든 교과서를 가져오게 해가지고 교과서에서 나오지 않은 부분들을 복사를 해서 아니면 그거를 다시 정리를 해서 아이들에게 다시 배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교과서에 나오는 지문들은 좀 꼼꼼히 봐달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어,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서논술형 점수가 등급을 결정한다라는 겁니다. 어, 객관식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한영고 같은 경우는 서논술형 점수가 굉장히 좀 깐깐하게 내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점수 자체를. 어, 이제 이런 경우는 있어요. 그러니까 내신을 봤는데 객관식이 좀 쉽게 나와서 점수가 좀 높아요. 그러면 서논술형에서 굉장히 좀 꼼꼼하게 보시면서 점수를 많이 깎으십니다. 근데 이제 객관식 점수가 좀 너무 적게 나왔다 생각보다. 그러면 서논술형에서 조금 후하게 주시는 경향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좀 깐깐하게 주신다. 내가 생각했던 예상 점수보다는 대부분 낮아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객관식 이십팔에서 서른한 문항 정도 되고 서술형이 다섯 문항 정도 됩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이것 같은 경우도 객관식이 서른한 문제에다 서술형 다섯 문제 나오면 서른여섯 문항이거든요. 좀 이런 부분에서는 시간적인 좀 제약이 있긴 있을 겁니다. 객관식 칠십 점, 서논술형 삼십 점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학교 역시 효율적인 시간 배분이 필요합니다. 네, 애들이 보면은 객관식 문제를 풀다 보면은 서술형에서 시간이 부족하다 그러고요. 아니면 서논술형도 대부분이 논술형이 좀 많거든요. 조건형이 논술형이 많기 때문에 친구들이 어떠냐면 논술형을 좀 꼼꼼하게 쓰다 보면 객관식을 푸는데 시간이 좀 부족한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인 시간 배분이 무조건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 문제가 빠지지 않고 출제됩니다. 선, 이 우리가 딱 봤을 때 한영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어휘 문제다. 국어는 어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어휘가 어떤 어휘들이 나오냐면 사전적 의미를 물어보기도 하고요. 문맥적 의미를 물어보기도 하고 아니면 유사 어휘, 이, 이 단어와 비슷한 유사 어휘를 바꿀 수 있는 말들은 뭐가 있냐 이런 걸 물어보기도 하고요. 한자성어를 물어보기도 하고 속담들 이런 관용적인 표현까지 굉장히 다양한 범위에서 어휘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영고를 내가 간다, 한영고에 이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평상시 어휘 공부도 꼼꼼하게 해두는 게 필요합니다. 어, 한영고 문제 유형을 한번 볼게요. 지금 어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중간, 일 학기 기말에 나왔던 거 이런 것들을 한번 묶어봤는데요. 어, 일 학기 중간 같은 경우도 보면 니은의 문맥적 의미로 가장 가까운 거 이런 식으로 내오고요. 그 다음에 일 학기 기말 같은 경우는 여기도 보면은 한자성어가 나오고요. 속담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실예로 작년도에 이 학, 이 학년 때 이 학년 독서를, 독서 평가를 했었는데 독서 이 학기 중간고사를 독서를 했었는데 어휘 문제가 여섯 문제가 넘게 출제가 됐습니다. 어휘 문제에서만. 그러니까 아이들이 독서 지문 분석을 다 해놨는데 어휘 문제에서 틀려가지고 저 선생님 어휘 문제에서 틀렸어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평상시 한영고 가는 학생들은 꼭 어휘 문제를 좀 꼼꼼하게 봐줘야 한다는 거죠. 여러 분야에서 지금. 그리고 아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서논술형 점수가 등급을 결정한다. 조건형이 좀 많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보면은 작년에 일 학기 중간고사인데 애들은 자기들은 다 맞게 썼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어, 감소 요인이 좀 많았던 거, 감점 요인이 좀 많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은 조건형이 있거든요. 명원, 명훈의 할머니 각각의 심리를 서술해라. 그런데 조건에 명훈이는 뭐다, 외할머니는 뭐다, 그리고 복합적 심리가 나타나는 경우는 각각의 심리를 모두 서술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 학기 기말에 나왔던 건데 여기도 보면 광야에서 현재 해당하는 연을 찾고 그 연에 나타난 화자의 태도를 조건에 맞춰라. 그리고 조건이 벌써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조건에 맞추다 보면 자기는 알고 있어요. 근데 조건에 맞추다 보면 아이들은 어, 그 조건에 이게 맞는지 아닌지 시간이 좀 굉장히 오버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그래서 시간 배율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영고의 문법의 특징입니다. 어, 한영고의 문법은 보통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보통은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문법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삼십, 이십오에서 삼십오의 비중이 좀 출제되고, 그래서 이제 이런 쪽으로 지금 거의 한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그렇지만 이십오 퍼센트 이상은 되고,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한영고는 암기 문제들도 출제를 하십니다. 아주 그냥 이 기본적인 암기 문제인데 이런 걸 내? 라고 하는데 그런 문제도 돼요. 그래서 이 한영고는 기본적인 문법 내용 암기가 필요한 것들은 무조건 암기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교과서 예문 활용 빈도가 비교적 높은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문법을 공부할 때는 문법에 대한 기본기도 당연히 익혀야 되고, 그다음에 본문에 나오는 예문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 예문들이 어떤 문법 규칙이 적용되고 어떻게 이, 어떻게 활용이 돼서 어떻게 정리되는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보기에 적용돼서 푸는 문제가 대다수입니다. 그러니까 교과서 예문을 활용하지만 그거를 보기로 쓴다거나 아니면 또 보기에 또 다른 문법 규칙을 집어넣어서 이제 이렇게 문제를 푸는 문제가 대다수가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문법은 한영은 암기가 필수다라고 생각하시고 그거에서 이제 적용하는 문제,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유형들도 조금씩 풀어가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역시 암기할 내용은 암기하고요. 그래서 암기에서 끝나지 말고 그다음에 이해할, 이해, 내용을 이해하는 것 동반돼서 암기가 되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그것도 여러 문제에 적용할 수 있는 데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어, 한영고 문법 문제에서 아까 암기도 필요하다라고 했던 문제 중에 칠 번입니다. 이게 기말고사에 나왔던 문제 유형이거든요. 칠 번에 보면은 이 일 학기 기, 이 학기 기말에 나왔던 문법인데 여기 보면 문법 설명한 원리를 설명하는데 뭐 사격의 원리가 뭐냐, 가액의 원리가 뭐냐, 이건 그냥 단순 암기 문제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도 내고 있다는 거. 근데 그런 문제들은 점수대가 좀 낮습니다. 낮게 나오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십오 번 같은 경우는 아까 그랬죠. 봄, 이 예문에 활용할 수 있는 적용 능력이 되냐 안 되냐. 여기 보면은 문제는 되게 간단해 보입니다. 뭐 교체, 탈락, 축약, 첨가지만 여기에 보면 뭐가 두 번 일어났다, 세 번 일어났다, 얘는 한 번이다, 얘는 한 번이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예문들은 교과서 예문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들을 정확히 그 변동 방법이나 음운의 변동이라든가 음운의 특성을 제대로 이해했냐 안 했냐를 물어보는 거죠. 이거는 길이는 되게 짧지만 문제 푸는 데 시간이 좀 굉장히 좀 오래 걸리는 문제고 정확하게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 유형들입니다. 그래서 한영고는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데하고 좀 다르게 한영고는 교과서 지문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러면 교과서 내용들 좀 꼼꼼히 자세히 봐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반복 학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예전에 실예로 보자면 고 일 학년, 일 학년 때는 다른 반 수업을 듣다가 고이에서 제 반에 와서 수업을 듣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국어가 삼 등급, 뭐 이, 이 나중에서 이 등급이었는데 둘이 합치니까 뭐 삼 등급이 됐다 그래서 최종은 삼 등급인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수학이나 영어는 좀 잘해요. 일 등급 정도 나오고, 그런데 국어가 항상 삼 등급이 나오니까 좀 걱정이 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를 이제 교과서 내용 분석해주고 테스트 종이 풀어보고 꼼꼼하게 정리하고 여기 여기 다 해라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지문, 그러니까 아이한테 그랬거든요. 지문이 한영고는 지문이 우선 가장 중요하니까 지문 분석을 완벽하게 해라. 그래서 농담처럼 일곱 번을 완전히 정독을 해라. 그 대신 교과서만 보는 게 아니라 선생님의 필기 내용이라든가 자습서 내용도 완벽하게 정리를 해, 해봐라. 이렇게 말을 했더니 어, 둘 다 일 학기 중, 이, 이 학년 일 학기도 일 등급이 나왔고 이 학기도 일 등급이 나왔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다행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반복하는 학습이 좀 중요하다는 거, 한영고는 지금. 그렇다고 해서 반복만 해야 되냐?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보기 세트가 나왔을 때 보기에 대한 문제, 그러니까 독해력도 필요하고요. 그 보기를 기준으로 해서 그거를 근거로 해서 선지들을 분석하는 능력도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지금. 그래서 이, 이걸 한영고는 그래서 아까 반복 학습이 중요하고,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우리 국어에 대한 기본기도 다져가면서 독해력도 좀 필요하다. 그리고 어휘 문제 아까 필요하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 어, 한영고의 내신 대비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보통 칠 주를 저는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조금 필요하다면은 좀 양이 시험 범위가 좀 많다 그러면 한 주 정도 플러스 될 수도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일 주에서 사 주에서는요, 교과서나 프린트 분석 강의를 합니다, 지금. 그래서 교과서나 자습서를 가지고 와서 거기는 나, 나온 내용들을 분석해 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제 첫 시험을, 이제 첫 강의를 하고 나면은 그 다음 강의에서는 뭐 하냐면 전에 배웠던 거를 복습을 하게 합니다. 복습을 하게 해서 테스트를 봅니다. 근데 테스트는 수업 시간에 보는 게 아니라 수업 전에 삼십 분, 좀 양이 좀 많다라고 생각하면은 오십 분 정도 일찍 와서 테스트를 보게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오 주 정도 되면 어려운 지문들이 있거나 아이가, 아이들이 좀 이해하기 힘든 단원이 있으면 그 단어를 다시 한번 재점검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외부 관련 작품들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필요한 작품들, 그러니까 빠진 작품, 어, 이게 연계가 되는 작품인데 시와 연계되는 작품인데 이게 좀 빠졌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아니면 이 표현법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반어법이 있는데 그 반어법에 대한 예문들이 이런 이런 게 있는데 더 정리할 내용이 있는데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 더 가지고 와서 외부 작-, 관련 작품들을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육 주가 되면 기출 내, 내신, 내신 대비 모의고사를 풀리는데요. 원래는 저는 이거는 기출 문제를 한 삼, 사 년 개념 거를 가지고 와서 풀렸거든요, 지금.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는 기출 문제가 없는 관계로 기출과 유사한 모의고사를 작성해서 아이들에게 풀 생각입니다. 그리고 직보 칠 주가 되면 이제 직보 전날에 직보를 할 건데, 저는 직보 날에는 문제를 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문제 풀리는 건 여기서 다 끝나야 되고요. 어, 그 직보 날에는 전 시험 범위를 요약 정리하고요. 그 요약 정리본을 아이들에게 나눠줍니다. 나눠주고 그걸 보고 다시 한번 정리해라 라고 하면서 마무리 확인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지금. 어, 한영고는 이렇게 수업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제가 이월 달에 들어가면서 이제 한영고 발표가 났잖아요. 지금 아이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거는 좀 이월 달에 한 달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여유가 있는 거 있으니까 문학에 대한 기본기는 좀 익혀갖고 오자. 문학의 감상법은 좀 익혀가지고 오자라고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문학의 감상법을 뭘 하냐? 그러니까 고전은 말고요. 현대문학 중심으로. 현대문학에서 시 감상, 그러니까 시를 내용을 보면서 어떻게 감상할지, 소설을 보면서 어떻게 감상할지, 그리고 개념어. 문학의 개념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뭐 음성상징어가 쓰였는지, 초월인지, 아니면 뭐 탈속인지, 추상적인지, 관념적인지, 그리고 여러 가지 표현법들. 이런 것들도 아이들이 좀 공부를 해가지고 오면은 국어를 내신을, 내신이든 아니면 수능을 공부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 음운과 음운의 변동도 한번 정리를 해가지고 오면은 내신을 준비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상으로 한영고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